네, 안녕하세요. 뭉쳐야딴다 뭉딴맨입니다. 이천이십사 승무패 이십일 회차 에레디비지 여섯 경기, 이피엘 여덟 경기입니다. 이번 이십일 회차 낯선 리그 네덜란드 에레디비지 리그 여섯 경기가 올라왔는데요. 토토가 참 버라이어티합니다. 에레디비와 같은 유럽 변방 리그는 리그 상위팀과 하위팀 간의 전력 차이가 큽니다. 무패 우승도 자주 나오는 리그로 중상위권이 아니면 이변이 잘 나오지 않는 점을 고려해서 분석을 했습니다. 공지합니다. 사월 중순부터 뭉딴클럽 멤버십을 뭉딴 화이트와 골드로 두 개 등급으로 진행하고 뭉딴 블루 등급을 삭제할 예정이니 재가입이나 신규 가입 시 뭉딴 화이트나 골드로 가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대박의 행운이 함께 하시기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분석 시작합니다. 일 번 경기 에레디비지 십칠 위 피테세와 구 위 스파르테의 매치입니다. 피테세는 직전 알크마르 원정에서 이 대 영으로 패하며 최근 이 무 삼 패를 하고 있고 열한 경기 승리가 없이 부진한 흐름입니다. 스파르테는 직전 시타르트와의 홈 경기에서 사 대 영으로 완승하며 최근 이 승 이 무 일 패를 하고 있고요. 최근 상성은 사 승 일 무로 스파르테의 우세이고 사 연승 중입니다. 그러나 배당은 이 점 칠공 대 이 점 오공으로 큰 차이 없는 역배당이고요. 스파르테가 직전 경기 완승으로 기세가 올라 있어 원정 이 연패 중이지만 리그 상위팀인 페예노르트와 트벤테에게 패했기에 리그 강등권인 피테세와의 원정에서 원정 이 연패를 끊을 걸로 생각은 되지만 배당에 큰 차이가 없는 게 무승부를 바쳐야 할 매치란 생각이 듭니다. 피테세의 무와 패를 예상합니다. 이 번 경기 에레디비지 십육 위 엑셀시오와 일 위 피에스브이 매치입니다. 엑셀시오는 직전 이글스 원정에서 삼 대 영으로 패하며 최근 여덟 경기 이 무 육 패로 부진합니다. 피에스브이는 직전 네이메헌 원정에서 삼 대 일로 패하며 이 연승이 끊겼습니다. 최근 상성은 오 승으로 피에스브이 압도적인 우세이고 배당은 십사 점 육일 대 일 점 일오로 큰 차이의 역배당입니다. 빅리그가 아닌 에레디비지의 리그 내 전력 차이는 아까 크다고 말씀드렸고요. 긴 설명이 필요 없는 매치이고 피에스브이 이 연패는 없겠습니다. 엑셀시오의 단통패를 예상합니다.
삼 번 경기 이피엘 팔 위 뉴캐슬과 십육 위 에버턴의 매치입니다. 뉴캐슬은 직전 웨스트햄과의 홈 경기에서 사 대 삼으로 대역전승을 하며 최근 삼 승 일 무 일 패를 했습니다. 에버턴은 본머스 원정에서 이 대 일로 패하며 삼 연패를 했고 이 무 삼 패로 부진합니다. 최근 상성은 삼 승 이 패로 뉴캐슬이 앞서 있고 배당은 일 점 구구 대 삼 점 오육으로 정배당입니다. 뉴캐슬은 직전 웨스트햄과의 홈 경기에서 난타전 끝에 사 대 삼 역전승을 했는데요. 후반 중반까지 삼 대 일로 뒤져 있어 패색이 짙었는데 칠십칠 분부터 세 골을 내리 넣으며 대역전승을 했습니다. 그 일 등 공신은 하비 반스였고요. 팀의 큰 역할 없이 먹튀 오명을 뒤집어 쓰던 반스가 두 골을 넣으며 앞으로 기대감을 크게 했는데 직전 앤서니 고든의 경고 누적 퇴장이 있어 이번 매치 결장으로 좌측 공격에 공백이 생긴 걸 주목해야 하겠습니다. 에버턴은 직전 본머스전에서 대등한 경기로 후반 팔십칠 분 동점골을 넣으며 연패를 끝나 했지만 콜먼의 자책 극장골로 패하며 부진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최근 흐름이나 직전 경기 사기를 고려해도 뉴캐슬의 반등이 시작되었다고 보이는데 많은 부상 선수들로 고생하던 뉴캐슬에서 반스의 반등은 팀 전체 분위기를 살리고 있습니다. 뉴캐슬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 사 번 경기 이피엘 십칠 위 노팅엄과 십이 위 풀럼의 매치입니다. 노팅엄은 직전 크리스털과의 홈 경기에서 일 대 일로 비기며 삼 연패 후 이 무승부로 정체 중입니다. 풀럼은 직전 셰필드 원정에서 삼 대 삼으로 비기며 최근 삼 승 일 무 일 패를 했습니다. 최근 상성은 사 승 일 패로 풀럼이 우세하고 배당은 이 점 오이 대 이 점 팔일로 정배당입니다. 노팅엄은 직전 크리스털과의 홈 경기에서 전반 십일 분 이른 시간에 골을 먹고 라인을 끌어올리며 공격을 했지만 소득 없이 전반을 마치고 후반 우드의 동점골로 비겼는데요. 쓰리백을 뚫는데 애를 먹는 모습이었습니다. 풀럼도 직전 셰필드 원정에서 볼 점유율 이십오 대 칠십오로 압도적인 우세를 보였지만 셰필드의 삼 오 이 포메에 고전하며 역습에 골을 내주며 고전하다 난타전 끝에 삼 대 삼으로 비겼는데 라인을 올렸을 때 후방이 흔들리는 모습이 보완해야 할 문제로 보였습니다.
재정적 페어플레이 위반으로 에버턴에 이어 승점 사 점이 감점된 노팅엄은 리그 십칠 위로 강등권에 턱걸이를 하고 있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매치가 되겠습니다. 최근의 흐름은 풀럼이 반등 중이었는데 그에 반해 노팅엄은 다섯 경기 승리 없이 부진하며 총체적 난국입니다. 동기부여에서 노팅엄이 더 절박하지만 경기력에서 동기부여만큼의 경기력이 나올지가 의문이 드는데 그래도 홈 경기이니 패하지는 않을 걸로 생각이 들고 풀럼도 직전 경기 난타전을 하며 수비의 문제점을 보이고 있어 동기부여가 얼만큼 효과를 낼지가 관건입니다. 노팅엄의 승과 무를 예상합니다. 오 번 경기 이피엘 십삼 위 본머스와 십사 위 크리스털의 매치입니다. 본머스는 직전 에버턴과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일로 승리하며 이 연승을 했고 최근 삼 승 이 무로 상승세입니다. 크리스털은 직전 노팅엄 원정에서 일 대 일로 비기며 이 연속 무승부 중이고 최근 삼 무 이 패로 부진한 흐름입니다. 최근 상성은 삼 승 일 무 일 패로 크리스털이 우세하고 배당은 일 점 팔구 대 삼 점 구오로 정배당입니다. 반등 중인 본머스와 부진한 크리스털의 매치인데 직전 경기들을 보면 본머스의 원톱 솔랑키가 여전히 폼이 살아있어 팀의 연승에 한몫을 하고 있고 크리스털은 수비의 약점을 보이며 선취골을 넣고도 쓰리백의 라인 컨트롤이 후반에 무너지며 골을 내주는 모습에서 최근 물오른 본머스의 공격력을 막기에는 원정이라 더욱 어렵다고 보여집니다. 본머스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 육 번 경기 이피엘 십구 위 번리와 십 위 울버햄턴의 매치입니다. 번리는 직전 첼시 원정에서 이 대 이로 비기며 최근 삼 연패 후 일 승 이 무로 부진에서 벗어나고 있습니다. 울버햄턴은 직전 애스턴빌라 원정에서 이 대 영으로 패하며 최근 일곱 경기 패승을 반복하며 삼 승 사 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삼 승 일 무 일 패로 번리가 우세한데 배당은 이 점 칠구 대 이 점 사칠로 역배당을 주었습니다. 쿠냐와 황희찬의 부상에 울버햄턴의 에이스 네투까지 부상으로 결장하며 공격의 차포를 다 떼고 경기를 하는 울버햄턴은 직전 강팀 빌라 원정에서 볼 점유율 사십팔 대 오십이로 대등했지만 마무리에서 부족함을 보이며 이 대 영으로 패했고, 번리는 첼시 원정에서 전반 사십 분 수비수 아시뇽의 경고 누적 퇴장으로 수적 열세에서도 후반 팔십일 분에 동점골을 넣으며 이 대 이로 무승부를 하며 세 경기 패가 없이 시즌 막판에 선전을 하고 있습니다. 번리의 승과 무를 예상합니다.
칠 번 경기 에레디비지 십 위 시타르와 육 위 네이메헌의 매치입니다. 시타르는 직전 스파르타 원정에서 사 대 영으로 패하며 최근 이 승 일 무 이 패를 하고 있습니다. 네이메헌은 직전 피에스브이와의 홈 경기에서 삼 대 일로 승리하며 최근 삼 승 일 무 일 패를 하고 있고요. 최근 상성은 이 승 이 무 일 패로 네이메헌이 앞서 있고 배당은 이 점 사삼 대 이 점 칠육으로 정배당입니다. 공격력에서 조금 앞서는 네이메헌인데요. 홈에서 이 연승 중으로 강한 모습을 보이는 시타르인데 직전 경기력으로 봐서는 네이메헌의 상대가 피에스브이로 리그 일 위를 잡으며 기세를 올리고 있습니다. 시타르트의 홈 이 연승은 리그 십삼 위 즈볼레와 십육 위 엑셀시오르와의 경기였습니다. 그래도 홈 연승 중인 점을 고려해서 시타르의 무와 패를 예상합니다. 팔 번 경기 이피엘 칠 위 웨스트햄과 오 위 토트넘의 매치입니다. 웨스트햄은 직전 뉴캐슬 원정에서 난타전 끝에 사 대 삼으로 역전패하며 최근 일 승 이 무 이 패를 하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직전 루턴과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일로 승리하며 최근 삼 승 이 패를 하고 있고요. 최근 상성은 삼 승 일 무 일 패로 토트넘이 우세하고 배당은 삼 점 공팔 대 이 점 일공의 역배당입니다. 웨스트햄은 직전 뉴캐슬전에서 두 점의 우세를 지키지 못하고 후반 끝나기 칠 분 안에 두 골을 먹으며 아쉬운 패배를 했습니다. 토트넘은 루턴과의 홈 경기에서 선취골을 먹고 상대의 자책골과 손흥민의 결승골로 간신히 승리하며 리그 사 위 챔스 진출 사정권에서 아직 머물러 있는데요. 운도 안 따른 토트넘인데 수비 판더벤의 공백은 여전히 크고 사 이 삼 일 폼의 수비 미드필더 비수마의 불안한 빌드업은 여전하고요. 메디슨은 부상 이후 시즌 초의 폼을 못 찾고 있는데 손흥민의 고군분투가 애처롭기까지 합니다. 웨스트햄의 공격 삼각편대 안토니오, 보웬, 쿠두스가 직전 경기 골을 넣으며 마무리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고 부상에서 돌아온 파케타의 경기 조율도 공격력 상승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양팀 챔스와 유로파 진출권이 걸려있는 경기로 사활을 걸고 한치 양보 없는 경기가 될 텐데 속된 말로 누가 하나 죽어나가야 끝이 날 매치라는 생각입니다. 상성에서 열 경기 무승부가 두 경기로 어지간하면 무승부는 없을 매치라는 생각입니다. 웨스트햄의 승과 패를 예상합니다.
구 번 경기 에레디비지 십사 위 헤라클레스와 사 위 알크마르의 매치입니다. 헤라클레스는 직전 트벤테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패하며 최근 일 승 일 무 삼 패를 하고 있습니다. 알크마르는 직전 비테세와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했고 삼 연승으로 최근 사 승 일 무의 상승세입니다. 최근 상성은 삼 승 일 무 일 패로 알크마르가 우세하고 배당은 육 점 칠이 대 일 점 사사로 역배당입니다. 알크마르는 챔스 예선 진출권인 삼 위 트벤테와의 승점이 사 점 차이로 현재의 상승세를 이어간다면 챔스 예선에 진출할 수 있는 희망이 남아있는 게 동기부여가 되겠습니다. 팀 내 득점 일 위로 스무 골을 넣은 파블리디스의 득점력을 헤라클레스의 시즌 평균 실점률 이 점 일오로 틀어막기에는 벅차 보입니다. 헤라클레스의 단통패를 예상합니다. 십 번 경기 에레디비지 팔 위 위트레흐트와 십삼 위 즈볼러의 매치입니다. 위트레흐트는 직전 페예노르트 원정에서 사 대 이로 패하며 최근 이 승 일 무 이 패를 하고 있습니다. 즈볼러는 직전 아약스와의 홈 경기에서 삼 대 일로 패하며 최근 일 무 사 패로 부진하고요. 최근 상성은 일 승 삼 무 일 패로 대등하고 배당은 일 점 사팔 대 육 점 이공의 정배당입니다. 최근 흐름이 좋지 않은 양팀인데 직전 맞대결에서는 즈볼러가 홈에서 일 대 영으로 승리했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즈볼러의 공격수 티 레나르트가 부진하며 여섯 경기 승리가 없는데 위트레흐트도 공격수 마루안의 부상 등으로 흐름이 부진합니다. 사 이 삼 일 같은 포메를 쓰는 양팀인데 득점력에서는 즈볼러가 앞서 있지만 최근 원정 이 연패이고 위트레흐트는 홈 사 연승 중으로 홈에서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위트레흐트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 십일 번 경기 이피엘 이 위 아스널과 십팔 위 루턴타운의 매치입니다. 아스널은 직전 맨시티 원정에서 무득점으로 비기며 칠 연승이 끊겼고요. 루턴은 직전 토트넘 원정에서 이 대 일로 역전패를 하며 최근 이 무 삼 패를 하며 아홉 경기 승리가 없습니다. 최근 상성은 리그 일 차전 아스널이 승리했고 배당은 일 점 공구 대 이십일 점 팔사로 큰 차이의 정배당입니다. 긴 설명이 필요 없는 매치고요. 아스널은 뒤돌아볼 겨를이 없고 루턴이 아스널 원정에서 무승부도 힘든 매치입니다. 비기기만 해도 이번 회차 이월 확률 구십 퍼센트 매치인데요. 아스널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
십이 번 경기 이피엘 십오 위 브렌트퍼드와 팔 위 브라이턴의 매치입니다. 브렌트퍼드는 직전 맨유와의 홈 경기에서 일 대 일로 비기며 최근 이 무 삼 패로 부진합니다. 브라이턴은 직전 리버풀 원정에서 이 대 일로 패하며 최근 이 승 일 무 이 패로 반타작은 하고 있고요. 최근 상성은 삼 승 일 무 일 패로 브라이턴이 우세하고 배당은 이 점 사팔 대 이 점 육사로 정배당입니다. 최근 브라이턴의 퍼거슨, 랄라나 등 한때 팀의 상승세를 이끌던 자원들의 부진이 길어지며 하락세를 보이는 브라이턴이고요. 브렌트퍼드는 징계가 풀린 이반 토니가 돌아와 득점력을 살리고 있고 토니의 공백을 잘 메우던 음베모가 부상에서 직전 경기 교체로 출전하며 이번 매치 선발이 유력해 투톱에서 무시할 수 없는 위력을 보일 걸로 보이고 리그 순위와는 별개로 팽팽한 경기가 될 거란 생각입니다. 배당도 순위 대비 작은 차이의 정배당으로 브렌트퍼드의 우세를 예측했듯이 예측이 쉽지 않은 매치인데요. 브렌트퍼드의 단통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십삼 번 경기 에레디비지 십일 위 헤이렌베와 삼 위 트벤테의 매치입니다. 헤이렌베는 직전 발베이크 원정에서 일 대 일로 비기며 이 연패 후 무승부로 최근 일 승 일 무 삼 패로 부진합니다. 트벤테는 직전 헤라클레스와의 홈 경기에서 일 대 영으로 승리하며 최근 삼 승 이 패를 하고 있고요. 최근 상성은 삼 승 일 무 일 패로 트벤테가 우세하고 트벤테가 삼 연승 중입니다. 배당은 삼 점 오공 대 일 점 구오로 역배당이고요. 트벤테는 사 위 알크마르와 챔스 예선 출전권을 다투고 있고 상성에서도 최근 압도적으로 승리하고 있고 사이삼일의 키 플레이어 샘 스타인이 득점과 경기 조율에서 탁월한 능력을 보이고 있어 상승세가 원정에서도 이어질 거란 생각입니다. 헤이렌베의 단통패를 예상합니다. 십사 번 경기 이피엘 삼 위 맨시티와 사 위 애스턴빌라의 매치입니다. 맨시티는 직전 아스널과의 홈 경기에서 무득점 무승부를 하며 이 연속 무승부를 했는데요. 최근 이 승 삼 무로 흐름이 안 좋습니다. 빌라는 직전 울버햄턴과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하며 일 패 일 무 후 승리했고 최근 삼 승 일 무 일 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삼 승 일 무 일 패로 맨시티가 우세한데 직전 리그 일 차전에서는 빌라가 홈에서 일 대 영으로 승리했었습니다. 배당은 일 점 이팔 대 구 점 칠사로 큰 차이의 정배당입니다.
리그 우승과 챔스 진출권이 걸린 양팀의 대결입니다. 맨시티는 최근 홀란드의 득점이 주춤한데 더브라이너의 폼이 그리 좋지 않아 그 영향이 홀란드에게도 미치는 모양새입니다. 빌라도 최근 흐름은 좋지 않지만 직전 울버햄턴전을 승리하며 사 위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울버햄턴의 전력 공백으로 승리한 경기라는 생각입니다. 리그 우승을 다투는 리버풀과 아스널 연전에서 무승부를 한 맨시티로서는 이번 매치 승리가 꼭 필요한데요. 최근 경기력으로 봤을 때 빌라의 원정에서는 무승부만 해도 소기의 목적을 달성했다고 보여지는 매치이고요. 그러나 무승부도 쉽지 않다는 생각입니다. 맨시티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열네 경기 분석을 마쳤고요. 행운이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